안녕하세요, 제이로드입니다. 내가 공인중개사 시험을 준비를 해서 합격은 했는데 만약에 이 공인중개사가 나랑 잘 맞지 않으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 초보 공인중개사라면은 다들 한 번쯤은 해봤던 고민일 겁니다. 물론 저도 그랬었고요. 그래서 제가 초보 공인중개사가 이러한 성향을 가진 캐릭터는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다, 뭘 조심하면 좋을 것 같다, 이런 내용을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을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초보 공인중개사로서 이 업을 뛰어들기 전에 이 영상을 본다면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네 가지로 조금 나눠서 설명을 할 거예요. 어떠한 캐릭터의 성향에 비했을 때 어떠한 특징을 가지고 중개를 하는지, 그리고 어떤 부분을 좀 조심해야 하는지, 그리고 또 내가 어떠한 장점을 갖고 있으니까 그 장점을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러한 성향을 가진 캐릭터는 어떠한 사무소에 취직을 하는 게 좋은지까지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최근 넷플릭스 드라마 중에서 핫한 드라마가 있죠. 폭삭 속았수다 아니고요. <laughs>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드라마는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입니다. 지금부터 줄여서 슬전생이다 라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어, 그런데 갑자기 왜 중개 얘기하다가 무슨 드라마 얘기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요. 제가 슬전생이라는 드라마를 보면서 거기에 나오는 전공의 네 명의 캐릭터적 성향이 초보 공인중개사도 같은 고민을 겪을 수 있겠구나. 그러면 이 성향을 가진 이 초보 공인중개사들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이 업을 쉽게 받아들일 수 있을지 말씀드리기 좋을 것 같아서 같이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선 슬전생에는 네 명의 전공의가 나옵니다. 네 명의 캐릭터의 이름은 오이영, 표남경, 그리고 엄재일, 그리고 김사비, 이렇게 네 명의 캐릭터가 나오는데요. 각각은 다 각기 다른 캐릭터적 성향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 네 명의 성향을 한번 빗대어서 오늘 내용 설명해 볼게요. 오이영부터 한번 시작해 보죠. 오이영의 캐릭터적 성향은 굉장히 제멋대로인 친구이고요. 남의 일에는 관심조차 없는 친구입니다. 드라마에서도 오이영은 옆에서 막 누군가가 어, 나 이런 일 있었어 이렇게 막 얘기하면은 어, 그랬어? 응, 알았어. 이런 식으로 무관심한 대답을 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부모님이 병원을 개원해 준다고 해서 어쩔 수 없이 의사 생활을 하는 친구였어요.
그러니 더 관심이 없어서 일에 진심이지도 않아요. 일을 열심히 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또 그 일을 하면서 누군가 상사가 지시를 하면은 그건 또 열심히 하는 친구입니다. 한마디로 알아서 열심히 하는 친구는 아니다. 스스로가 동력이 있으면은 알아서 하겠지만 그게 아니면 절대 남의 일에는 관심도 없는 그런 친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첫 번째로 오이형이라는 성향을 가진 초보 공인중개사는 어떠한 중개상 특징을 가질까요? 제 경험에 따르면 두 가지 특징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칼출근, 칼퇴근하는 특징이 있고요. 두 번째는 내일 또는 남일을 명확하게 구분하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경험상 중개를 해보니까 그 두 가지는 할 수가 없는 거더라고요. 첫 번째로 저도 원래는 초보 공인중개사고 중개를 처음 시작할 때는요, 아홉 시 출근 딱 하고 다섯 시 출근 딱 하는 그렇게 일을 했었었어요. 그런데 중개를 하다 보니까 손님이 막 저녁 일곱 시에도 물건 보여달라고 하기도 하고, 계약서를 막 여덟 시에 쓰자고 하기도 하고요. 주말에도 막 전화 와가지고 물건 보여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는 그 시간에 일을 해야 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 칼출근, 칼퇴근은 할 수 없다라는 거를 그냥 어, 받아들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내일과 남일을 구분하는 거 있잖아요. 중개는 원래부터 내일 남일이 없어요. 그리고 남일을 해줘야 돈을 버는 게 중개입니다. 집주인이 직거래를 할 수도 있는데 직거래를 하지 않고 중개 의뢰를 맡겨서 거래를 하니까 거기에 대한 보수를 받는 게 저희 일이잖아요. 그러니 원래 서비스라는 것도 뭐 음식점에 가면은 물을 이렇게 하나씩 준단 말이에요. 근데 따라주지는 않죠. 그냥 물을 갖다 주기만 합니다. 그런데 고급 레스토랑 같은 데 가면은 물을 따라주죠. 대신에 음식값이 비싸죠. 그 서비스 비용이 그 음식값 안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결국 서비스처럼 우리가 남의 일을 해주면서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내일 남일 구분하면은 분쟁이 생깁니다. 분쟁 생기면 될 계약도 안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나 돈이 안 되는데 남의 일을 계속 해주는 거는 안 되겠죠. 그거는 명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경험이 쌓이면 자연스럽게 알게 되실 겁니다. 자, 아무튼 이러한 오이형의 성향을 가진 공인중개사는 이런 특징을 가지게 됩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오이형의 성향을 가진 초보 공인중개사는 어떤 걸 조심해야 될까요? 제가 봤을 땐 한 두 가지 정도를 조심하면 굉장히 좋더라고요.
첫 번째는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한 십이 개월까지는 출퇴근 신경 쓰지 않고 몰입해서 일해보는 거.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모두 다 내일이다, 그런 마음으로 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잘 안 될 거예요. 왜냐면 그걸 해야 될 이유가 없거든요. 남 일에 관심도 없는데 내가 그걸 해야 될 이유를 모르니 더 당연히 열심히 할 수가 없겠죠. 몰입도 안 될 거고요. 그러나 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중개시장에 이 초보 공인중개사가 뛰어든 거잖아요. 그러면 이미 업계에서는요, 베테랑 공인중개사가 있어요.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했던 베테랑 공인중개사가 있는데 그 베테랑 공인중개사들 안에 내가 초보 공인중개사로 쏙하니 들어간 거예요. 그럼 얘네가 경쟁을 해야 되는데 내가 뭔가 우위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 있는 사람들보다 내가 잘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대부분 없습니다. 그래서 이 초보 공인중개사가 이제 막 시작한 사람으로서부터 생기는 그 열정, 그것만큼은 이 베테랑보다 뛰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그 열정을 가진 몰입, 한 일 년 정도는 몰입하는 시기를 가지는 게 좋다. 그 특히 이런 성향을 가진 친구들은 훨씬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초보 공인중개사는 배우는 단계잖아요. 일을 배우는 단계이니까 뭐 어디 뭐 맛집이나 뭐 되게 유명한 장인 같은 데 가면은요, 뭐 돈 안 받고도 배우잖아요. 그런 것처럼 남이 해야 될 일도 일단은 배우는 거예요. 그게 돈이 안 된다 싶으면은 나중에 안 하면 되는 거고요. 나중에 그 일을 내가 배워서 써먹을 수 있으면 그게 돈이 되기도 해요. 대표적인 예로 사실 중개시장에서 대출은 이 중개사가 할 일이 아니에요. 은행이 할 일이죠. 그런데 대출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으면 알고 있을수록 손님한테는 더 디테일하고 정확한 정보를 전달할 수 있고요. 세무에 대한 정보, 세금에 대한 정보도 세무사가 해야 될 일이긴 하지만 중개사가 어느 정도 아웃라인을 잡아주게 되면은 훨씬 더 그 임대인으로부터 좋은 정보, 좋은 물건을 계속해서 받아낼 수 있는 어, 또한 서비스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것처럼 내일 남일 구분하지 말고 처음에는 좀 배우려는 그 의지가 있는 게 좋다. 그리고 이런 성향을 가진 친구한테는 이거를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오이형 성향을 가진 초보 공인중개사는 어떠한 장점이 있을까요? 한 두 가지 정도의 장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금전적인 자산이 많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대부분 이런 성향을 가진 캐릭터는 뭐 부업으로 이 중개를 접근하시려는 분들도 많고요. 소득이 많거나 아니면 부모님이 부동산을 차려주는 분들도 많습니다. 한마디로 일단 생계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해결이 되어 있는 상태라 내가 해보고 싶은 중개를 할 수 있는 것. 생활비에 쪼들려서 그냥 급급하게 계약이 나올 것들 위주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중개를 해볼 수 있는 것. 이거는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로 생각되는 장점은요, 주관이 굉장히 뚜렷하다는 겁니다. 주관이 뚜렷하다 보니까 주변에서 들어오는 유혹들에 대해서 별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면 남의 일에 원래 관심이 없고 내가 하는 거에 대해서만 관심이 있는 사람이니까 주변의 유혹이 그냥 아무렇지 않은 거예요. 조금 이따 설명하겠지만 표남경 같은 캐릭터는요, 이런 부분에 굉장히 많이 흔들리거든요. 그런데 오이형 같은 성향을 가진 친구들은요, 주관을 갖고 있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 흔들리지 않는 부분이 결국 이 오이형이라는 캐릭터가 훨씬 더 좋은 중개를 할 수 있게 만들어 줄 거예요. 대신 나름대로 재미를 붙이고 알아서 열정적으로 하기 전까지는 그만두고 싶은 생각을 수도 없이 할 거라는 게 조금은 단점이기는 합니다. 자, 아무튼 자, 이 오이형 같은 성향을 가진 초보 공인중개사는 그럼 어떤 사무소에 취직하면 좋을까요? 제가 경험한 바에 의하면 이런 친구들은 입금제 부동산 또는 어, 공동사무소 같은 개념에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각각이 다 사장인 그런 사무소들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남한테 지시를 받는 것보단 스스로가 알아서 하는 걸 더 좋아하는 친구들이거든요. 회사에 들어가서 소속 공인중개사에 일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냥 대표로서 일을 하나씩 하나씩 꾸며 나가다 보면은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나 일을 배울 생각이라서 어딘가에 소속될 생각이면은요, 앞에 말씀드렸던 칼출근 칼퇴근, 그리고 내일 남일 구분하는 거, 이런 거 안 할 자신 있으면 들어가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그게 없다, 그걸 숨길 자신이 없다 라고 하시면은 그냥, 그냥 입금제 부동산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부업으로 하시려는 분들은 무조건 입금제 부동산으로 들어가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다. 네, 요거까지 말씀드리고요. 이렇게 오이형에 대한 캐릭터 성향의 친구들은 이렇게 하는 게 좋다 마무리하고요. 다음 전공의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전공의는 표남경이죠. 표남경이라는 어, 성향의 캐릭터는요, 일반적으로 남의 시선을 굉장히 의식하는 친구입니다. 약간의 관종기도 있는 친구예요. 일, 뭐 관계, 그리고 뭐 외적인 부분, 업무적인 부분, 이 모든 부분이 아주 육각형적으로 잘 갖춰져 있기를 원하는 친구예요. 그러니까 외부에서 보이는 자기의 모습이 중요하니까요. 그리고 특히 이런 친구들은요, 귀가 굉장히 얇아요. 귀가 얇아서 이게 좋다 그러면은 오 그게 좋아, 이게 좋다 그러면은 오 그게 좋아, 막 이렇게 뭐 움직이는 거예요. 그리고 관계에서도 깊고 좁은 관계가 아니라 넓고 얕은 관계를 보통 더 선호하거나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또 성격상 눈눈 이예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만약에 자기한테 잘못한 게 있으면 그대로 갚아줘야 되고, 자기한테 잘해준 게 있으면 그만큼 또 보상하고, 이런 스타일의 친구가 표남경적인 서-, 성향을 가진 친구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럼 이런 표남경적인 성향을 가진 초보 공인중개사는 어떤 특징을 가질까요? 한 두 가지 정도 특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남의 떡이 커 보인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말이 굉장히 많아요. 네, 자, 일단 남의 떡이 커 보인다라는 거는요, 내가 가진 거는 작아 보이고 남이 가진 건 커 보이는 거예요. 내가 가진 거는 실제로 괜찮은데 그게 되게 초라하고 아니면은 평범해 보이는 거죠. 남이 가진 게 더 커 보이고 그걸 막 갖고 싶어서 노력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중개 대상물도 계속 변해요. 뭐 예를 들면은 빌라 전월세를 하다가 뭐 오피스텔을 하고, 오피스텔을 하다가 뭐 분양 쪽으로 옮겨가기도 하고요. 상가나 사무실 같은 거를 하다가 갑자기 뭐 통임대나 아니면은 뭐 엄청나게 큰 규모가 있는 상가 또는 뭐 빌딩 같은 걸로 넘어가는 경우들도 많고요. 전원주택 같은 거 하다가 뭐 토지 뭐 아니면은 공장 창고 뭐 이런 걸로 넘어가는 경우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자기가 하고 있는, 잘하고 있는 분야에 대해서 좀 초라하게 느끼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게 남의 떡이 커 보이는 성향을 가지고요. 두 번째로 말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어떤 회사에 들어가게 되면은 그 모든 구설수에는 그 사람의 중심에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때는 분위기 메이커가 될 수도 있고요. 안 좋을 때는요, 오히려 그 사람 때문에 분위기가 다운되는 경향도 있어요. 그 사람은 기분 때문에 좀 움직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기분이 안 좋을 때는 오히려 분위기가 쫙 떨어지고요. 기분이 좋을 때는 막 이렇게 좋아요. 그래서 주변에서 보면은 너 왜 이렇게 많이 달라졌어? 그렇게 하면은 안 돼. 막 이런 얘기를 가끔 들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특징을 가지는데, 이런 특징을 가진 초보 공인중개사는 조심해야 되는 게 있을 거예요. 어떤 걸 조심해야 될까요? 한 두 가지 정도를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최소한 한 분야를 일 년 이상은 해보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뭔가 말하기 전에 팩트, 사실을 확인하고 나서 말을 하자. 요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저희 제이로드에 실제 있었던 한 사례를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제이로드에 주거중개를 하고 싶다라고 해서 입사했던 친구가 한 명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거중개를 열심히 한 육 개월 정도 했는데 뭐 초보의 그 이상도 이사, 이하도 아닌 그 정도 수준이었어요. 어, 나름대로 열심히 하는 친구였습니다. 그런데 저희 제이로드 안에서 상가 중개하는 친구가 돈을 많이 버는 걸 보고, 어? 나도 상가하고 싶은데? 저게 훨씬 더 쉽고 빠르게 돈을 버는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가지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저 상가 중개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서 저는 아, 아직 이 친구가 상가를 할 만큼 전문적인 지식도 좀 부족하고 아직 주거도 잘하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아, 주거 조금만 더 잘 해보다가 나중에 상가를 한번 해보자 이렇게 말을 했더니 얼마 지나지 않아서 퇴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알고 보니까 상가 전문 부동산에 입사를 해서 일을 하고 있었더라고요. 그리고 그 부동산에 제가 알고 있는 지인한테 물어보니까 한 팔 개월 정도 일을 했었는데 한 상가를 두 개 정도밖에 계약을 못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 상가가 한 이천만 원, 삼천만 원짜리 보수가 나오는 상가였으면 너무 좋겠는데 그렇지는 않았던 것 같더라고요. 조금 안타깝습니다.
제가 뭐든지 다 정답은 아니겠지만 이 친구가 만약에 그 상가에 있는 그 전문 회사에 들어갔었어도 일 년 이상 꾸준하게 그걸 해봤으면 훨씬 더 좋은 성과를 냈을 거예요. 그리고 저희 제이로드에 있을 때에도 주거를 더 열심히 했었다라고 한다면 거기서도 분명히 좋은 성과를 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안타깝게 생각하는 케이스이고요. 두 번째로 사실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얘기를 하자. 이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중개에서는요, 사실 확인을 하고서 전달을 해야 됩니다. 중개는 신뢰가 깨지면 그냥 끝나는 게임이거든요. 계약서를 쓰는 일이라서 신뢰가 깨지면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임대인이 주택임대사업자인 거예요. 그래서 월세가 팔십만 원이라고 얘기를 했다라고 칠게요. 그래서 그대로 그냥 팔십만 원이라고 얘기를 했겠죠. 근데 사실 확인을 해서 나중에 계약서를 쓸 때 보니까 월세가 오십만 원이고 관리비가 삼십만 원인 거예요. 이건 임차인 입장에서는 기분이 굉장히 나쁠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 이런 사실을 정확하게 확인하지 않고 전달을 했기 때문에 오히려 임차인한테는 신뢰를 잃어버릴 수도 있는 거예요. 대출도 마찬가지예요. 대출이 나올 수 있는 집이다라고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대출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미리 확인하지 못했던 그 성향 때문에 문제가 될 수도 있다. 그러니 꼭 팩트를 체크하고 나중에 사실 확인을 한 다음에 이야기를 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굉장히 조심해야 될 부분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렇게 표난경 같은 캐릭터의 성향을 가진 초보 공인중개사는 어떠한 장점을 갖고 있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성향을 가진 친구들이 조금 부럽습니다. 왜냐하면은 장점 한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첫인상이 굉장히 호감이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굉장히 부지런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첫인상이 호감인 게요, 엄청나게 큰 장점입니다. 중개에서 첫인상은요, 호감이어야 해요. 저는 남들한테 호감이어 보이고 싶어가지고 옷도 최대한 깔끔하게 입고요, 머리도 최대한 단정하게 하고 다니려고 해요. 왜냐면 생긴 게 그렇게 뭐 호감형은 아닌 것 같아서. <laughs> 네, 아무튼 저는 그래가지고 최대한 호감이고 싶은데 이들은 그냥, 그냥 호감이에요. 그래서 상대방으로부터 일단 호감형으로서 접근이 쉽습니다. 다만 이 호감이 유지가 돼야 돼요. 유지가 되려면 당연히 전문성도 좀 가져야 될 거고, 지식도 좀 있어야 될 거고, 경험까지 풍부하면은 더더욱 좋겠죠. 그러니까 첫인상이 호감이라는 거는 굉장히 큰 장점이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굉장히 부지런합니다. 육각형이어야 되잖아요. 육각형이어야 되니까 그냥 이것저것 전부 다 잘해야 돼요. 그러니 욕심도 많고 시간 관리도 굉장히 뛰어나고 메타인지가 굉장히 뛰어난 친구죠. 맨날 거울을 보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들은 굉장히 다 잘하는 스타일이어서 이것저것 다 건드리거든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꼭 한 가지 분야에 좀 더 집중해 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이 장점이 훨씬 더 부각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으로 이런 성향을 가진, 표난경의 성향을 가진 분들은 어떤 사무소에 취직하는 게 좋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자기가 하고 싶었던, 할 수 있는 말고 하고 싶었던 분야의 제일 높은 부분부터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제일 높은 것부터 보고서 아니다 싶으면 내려오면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어차피 이 친구들은 제일 낮은 부분부터 시작을 해도 계속 올라갈 거예요. 계속 바꿀 거예요. 어차피 바꿀 거면은 밑에서 올라가는 것보단 위에서 내려오는 게 훨씬 더 정착하기 빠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밑에 있다가 뭐 빌라 하다가 상가하고 상가하다가 빌딩하고 뭐 이렇게 바뀌는 것보다 아예 처음부터 빌딩을 하다가 빌딩 아니다 상가로 내려오는 게 훨씬 그 내려오는 폭이 좁아질 거예요. 왜? 처음부터 남의 떡이 커 보였기 때문에 위에서 시작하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뭐 해야 될지 모르겠다 싶으면 제일 만만한 것부터 시작해보는 것도 뭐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표난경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봤습니다. 어떤가요? 여러분들은 좀 공감이 되시나요? 그러면 다음으로 엄재일로 넘어가야겠죠. 엄재일 전공의로 넘어가기 전에 오늘 내용이 너무 길어졌기 때문에 이 엄재일과 김사비는 다음 영상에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엄재일과 김사비에 대해서도 궁금하다라고 하면은 좋아요와 구독 꼭 누르고 다음 영상을 기다려 주시고요. 다음 영상은 정확히 이 영상이 올라간 날짜로부터 일주일 뒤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영상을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꼭 기다려 주시고, 그리고 오늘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됐거나 공감이 됐거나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까지 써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